안녕하세요. 실카티비 오늘의 중고차입니다. 현대 그랜저IG 오늘은 이 점 사 하이브리드입니다. 천오백구십만 원 판매하는 차량 안내해 드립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실카티비 대표 최진수입니다. 저희 실카티비는 이십 년 이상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정직과 신용으로 고객님들에게 중고차 구매와 판매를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을, 에, 자, 구매가, 아, 필요하신 분은, 아, 이제 전화나 문자로 연락 주시면, 아, 신속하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고객님이 판매하실 차량, 아, 구매뿐만이 아니라요, 어, 가지고 계신 차량 판매하실 분이 계시다면, 아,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아, 신속하게 이렇게, 에, 안내해 드리고, 어, 상담해 드리고, 어, 이렇게, 어, 구매, 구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저희는요, 어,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아, 모두, 어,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미 이십오 년간 오프라인상으로 많은 고객님들과 인연을 맺어 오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에게 몇 번씩 차를 바꿔 가신 분도 계시고요. 어, 이렇게 그만큼, 아, 믿을만 하기 때문에 한 번 고객은, 음, 저희들의 평생 고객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저희는요, 어, 뭐 중고차, 아, 장사꾼이라기보다는 컨설팅을 한다, 이런 마음으로 늘, 어, 고객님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런 마음으로 하니까요, 고객님들께서, 어, 믿어주시고 또 이렇게, 또 어떤 경우에도, 어, 믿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요, 어, 현대 그랜저IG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점 사, 어, 천오백구십만 원 판매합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아마 이거 전국에서 제일 싼 가격일 겁니다. 아, 자, 이렇게 회색, 자, 회색 차량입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외관도 아주 얌전하고 깔끔합니다. 아, 얌전한 차 원하시는 분 요 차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 이십일만 키로를 주행했습니다. 아, 그래서 가격이 쌉니다. 아, 자, 싸고 좋은 차는 없다. 또 말씀드립니다. 예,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예, 그런데요, 자, 요렇게, 에, 많이 탄 장거리 운행을 한 차들은요, 어, 관리를, 어, 반대로 또 관리를 또 열심히 잘하기 때문에 차량이 좋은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키로수만 길지 사실 소모품 같은 거 많이 갈아 놓으면 좋은 겁니다. 예, 십만 킬로 타고, 어, 안 갈고 탄 것보다는 또 날 수도 있습니다. 예, 그 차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만은 뭐 절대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예, 이렇게 많이 탄 차들은요, 또 관리를 철저히 하기 때문에, 예, 엔진 성능이나 또 기타 여러 가지 뭐, 어, 이제 주행 성능이 아주, 어, 우수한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키로수 많다고 떨지 마시고, 자, 마음 놓고 사셔도 되는 차이기 때문에, 예, 소개해 드립니다. 자, 조수석도요, 어, 전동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패스 내장형, 어, 룸미러, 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어, 어, 시트 열선 스위치, 차선 이탈 방지, 예, 자, 측면 추돌 방지, 예, 뭐, 어, 미끄럼 방지, 예, 자, 트렁크, 어, 파워 트렁크 오프너 있습니다. 이렇게. 자, 후방 카메라 모니터고요. 자, 핸들, 리모컨, 내비게이션. 자, 뒷좌석은 뭐 거의 안 탔습니다. 그냥 새거 그대로니까 거의 뭐, 어, 승용차들 뒷좌석은요, 그렇죠. 어, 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다 되어 있습니다. 사진상으로 확인한 옵션이었습니다. 외관과 옵션. 자, 사진에 안 나온 옵션들 안내해 드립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어, 되고요. 그 다음에 열선, 사이드 미러 열선 들어가 있고, 또 사이드 미러 후진 각도 조절, 후진 시에 각도 탁 떨어져서, 어, 자, 이제 바퀴가 보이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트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 다 돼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백 풀로, 어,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에이비에스, 뭐 브이디씨, 이씨에스, 주행 안전장치 풀옵션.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은 물론이고요. 어, 자, 버튼식 스마트 키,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까지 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휠이고요. 다음 성능 점검표 보여드립니다. 자, 이천십칠 년 유월, 이천십칠 년 유월, 어, 최초 등록이다. 이천십칠 년 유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키로수는 이십일만 킬로를 탔습니다. 네, 여기에요. 자, 렌트. 자, 장기 렌트로, 어, 이렇게 썼던, 어, 업무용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외관은 깨끗합니다. 차량이요. 자, 문짝 두 개, 문짝 두 개 데미지 있습니다. 데미지 있습니다. 그러나 주행 성능하고는 전혀 관계없다는 거 아시죠? 어, 문짝 데미지 있어도, 아, 뭐, 자, 이게 표시가, 아, 아, 뭐, 그렇다고 해서, 어, 무사고라고 안내할 수는 없으니까요. 자, 고지를 해드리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미세 누유 부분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됐기 때문에요. 이런 차는 안심하시고 운행하셔도, 어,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성능 정면, 점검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현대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이 점 사입니다. 자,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천오백구십만 원 차량 안내해드렸습니다. 저는 어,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최진수입니다. 언제든지 자, 중고차를 팔거나 살거나 연락 주시면 매입, 판매, 알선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정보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